안녕하세요. 저는 우리 교회에서 시니어 마을과 여호수아 마을을 담당하고 있는 김민성 목사입니다. 그리고 미주감신대학과 또 감리교신학대학, 또 게렛신학대학원, 그리고 웨슬리 신학대학원에서 겸임교수로 있습니다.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부탁을 드릴게요.
네. 사순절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잘 못합니다. 직업병이 있기 때문에 길게 설명할 거예요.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셨잖아요. 그 부활하신 날을 우리는 부활절이라고 합니다. 이 부활절을 기다리는 그 기간, 그리고 주님께서 부활하시기 전에 이 땅에 오셔서 이 부활의 십자가를 지시고 또 부활하시기까지 고난을 받으셨잖아요. 그 주님의 고난, 그리고 주님의 십자가 지심, 주님의 부활을 기다리며 기념하는 절기가 사순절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사순, 여러분 수는 10가지, 10입니다. 10, 숫자로 10. 그래서 사순이니까 40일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활절까지, 이제 부활절 이전에 40일, 그 기간을 얘기하는 건데요. 정확하게는 46일이거든요. 왜 그러냐면 주일을 뺍니다. 주일을 뺀 40일. 왜냐하면 주일은 부활한 날이시기 때문에 고난의 날이 아니라, 그래서 그 주일을 뺀 기간, 그래서 46일에서 주일 6일을 빼면 40일이 됩니다. 그래서 이 올해는 아마 2월 17일이 사순절이 시작되는 그 수요일일 거예요. 매 그 수요일마다 이렇게 사순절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이 40일 동안 우리 주님의 부활을 기다리는, 그 부활을 기다리면서 우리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신 것, 왜 고난을 당하셨느냐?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고난당하셨다라는 것을 기다리는, 그 기념하고 기억하고 기다리는, 부활절을 기다리는 그런 절기가 사순절입니다. 예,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사순절을 지켜야 되는가라고 했을 때 궁극적으로는 이제 부활을 기다리는 건데, 그 부활을 기다리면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고 삶을 사시고 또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또 죽음에서 이기시고 또 부활하신 그 주님의 사역을 기념하고 기억하는 그 절기, 가장 분명하게 기억하고 기념하는 절기가 사순절 기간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무엇을 기념하고 기억해야 되느냐, 그런 주님의 고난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사실 고난받으실 이유가 전혀 없었습니다. 인간이 되실 종의 형체를 입으실 이유도 없었고 십자가를 지실 이유도 없었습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 때문에 이 땅에 인간이 되셔서 오셨고 또 삶을 사셨고 고난을 당하셨고 십자가를 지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는 겁니다. 주님의 고난, 주님의 사랑, 그리고 주님의 고난과 사랑의 궁극적인 원인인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 그것을 기억하는 절기이고요. 기념하는 절기이고요. 그럼 어떻게 기념할 수 있을 것인가? 그것은 이제 교회 전통에서는 금식 기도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금식 그러면 새끼를 다 금식하는 걸로 생각을 하시는데 초대교회 금식은 조금 달랐어요. 어떻게 달랐냐면 해가 떨어진 다음부터 그 다음날 오후 3시까지 금식하는 겁니다. 그러면 오후 3시부터 해가 떨어지기 전까지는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한 끼 정도 먹고 버티는 거죠. 40일 동안 하는 게 결코 쉬운 건 아닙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에서는 이것을 비교적 잘 지켰습니다. 그러나 이제 중세에 들어서면서 이게 지키기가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절식을 합니다. 자기가 정말 좋아하는 음식 그걸 먹지 않는다던가 아니면 뭐 아침 식사를 금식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좀 변형을 시켰습니다. 예. 그렇게 이제 금식을 통해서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고요. 그리고 단순히 고난에 동참한, 왜 우리 주님께서 이 고난을 받으셨는가라고 물었을 때 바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하나님의 잃어버린 양들을 위해서 이 고난을 받으신 거잖아요. 그래서 이걸 기억하고 우리의 어려운 이웃들, 또 아직 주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들에게 구제와 봉사와 또 복음전도, 이것을 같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금식과 또 구제 봉사, 이게 같이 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개인적으로 가장 기억에 남는 사순절은 제가 이제 유학을 갔을 때 사실 교회에서 자라났고 신학을 계속 공부했고 목사였고, 그래서 재수요일, 성회수요일 얘기만 들었는데 이게 도대체 뭔지 얘기만 들었다. 아니요, 공부도 하고 다 알고 있었는데 감으로, 그러니까 몸으로 확 와닿는 계기는 없었거든요. 그런데 유학을 가서 첫 해에 그 학교에서 성회 수요일 날 예배를 드린다는 거예요. 수요일인데 왜 이러지? 수요일 오전에? 이랬어요. 근데 이제 뭐 뭐 처음이니까 그래서 가서 예배를 드렸는데 그 예배 가운데서 이제 종려나무 가지를 태운 것을 가지고 그 재를 가지고 머리 이마에 십자가 성호를 그면서 이제 앞으로 40일 동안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시겠습니까? 뭐 이런 세레모니를 하면서 아, 이 성회 수요일이 무엇이구나를 그 몸으로 체험한 첫 시간이 기억이 납니다. 네. 그 이후로 계속 이제 성회 수요일 날, 재의 수요일 날 이제 재를 가지고 이마에 이제 성호를 그리면서 예전을 하는 그 예배에 늘 참여를 했는데 제가 귀국하고 그걸 또 못하네요. 네, 그 고난에 동참하는 우리 청년들에게 해주고 싶은 얘기는 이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개념을 좀 설명해 드리고 싶어요. 뭐냐면 gifting이라는 개념입니다. 선물하기. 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까요? 왜 주님께서 인간이 되셨을까요? 왜 주님께서 고난을 받으셨을까요? 왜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셨을까요? 그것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바로 구원이라는 선물, 또 하나님과의 영원한 관계 회복이라는 선물을 주시기 위해서 그 모든 어려움들을 그리고 그 하지 않으셔도 되는 일들을 감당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선물하기라는 의미가, 선물이라는 의미가 무엇일까라는 것을 조금 더 생각해 보면, 선물은요, 그냥 아무 대가 없이 주는 거예요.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내가 뭘 이걸 해줬으면 난 이 정도는 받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나 기독교 신앙은 그렇지 않습니다. 주는 것에서 끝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선물입니다. 여러분의 삶을 선물로 드립시다. 주님을 본받아서. 저도 제 일생에 있어서 이 선물하기라는 것이 어느 순간 저의 삶의 모토가 되었습니다. 주님을 닮아가는 것, 그것은 바로 선물하기입니다. 선물하기에 동참하는 우리 충신의 모든 청년 지체들이 되시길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단어가 생겼어요.
네.
이 미디어 공식을 만약에 하게 된다면
네.
동행의 기도 우리가 어플 핸드폰으로 쓰잖아요. 이건 어떻게 해요?
너 왜 그러니? 얘 왜 이러니? 얘 나 되게 싫어하나 봐. 야, 승지야.
진짜 이거 다 꼭 들어야
아, 요거는
아니, 잠깐만.
목사님 진짜 얼굴 빨개지셨잖아.
노트에 쓰세요. 야, 나 대답했어. 머리 아파.
노멀한 질문 갈게요. 노멀한 걸.
머리 아파.
<laughs>
너 왜 그래?
노멀한 걸.